거지의 거지의 점심.
예.
예.
선택과 집중할게.
선택과 집중하려면 나 컴고 공부해야 돼 지금.
그건 선택 안 할 건데? 아니, 진짜 영상 덜 봤어. 나 시험 있네.
존나게 덜 봤어 난. 얘는 조금 덜 봤는데 난 존나게 덜 봤어. 최선을 다해서 덜 봤어.
그런 거에 최선 다하지 마.
치료, 교통사고 후유증, 틀어진 턱 척추 관절, 치과 치료.
소리가 마탱이가 갔네요. 아, 일단 할 일을 합시다. 예쁘죠? 어, 봤다.
100년.
한가인 커피. 얼주가.
알지가.
이걸
몇 주에 한 번이야?
모르겠어. <laughs> 쌓이면?
쌓이면?
알면 도미닉?
아하.
맛있겠다.
있어?
먹을 수 있어.
거기 가서 우승령만 밥 먹겠다.
그러니까 걔 걔만 먹은 거 아니야? 땀베리.
얌베리.
왜 짬베리네?
그냥.
우승역 기사님이랑 통화한 거 몇 번 됐잖아.
말을 왜 그렇게 해? 이렇게 들고 오는 거야.
권장 마냥. 위협적이다.
왜 이렇게 삐딱하게? 뭐가 삐딱한 거야? 그리고 뭐가 약간 찐득찐득한 거?
김치.
언니, 우리 부메랑 찍자.
엄마랑 찍상.
잠깐만, 나 빨리 나 채우고.
인상.
존나 가라앉았어.
쌤을 먹자.
그걸 왜 찍어?
컨텐츠다.
폼으로 차고 다녀야 돼.
뭔데 이거?
부족해요.
어, 충전해도 충전되더라.
아니 왜 충전을 안 하고 끼고 다니시는 건지.
충전이 안 되더라.
그리고 왜 끼고 다니시는 건지.
인터뷰야?
예뻐서.
간지역이라 내가 간지역. 허전하잖아. 얘 뭐야? 이거 뭐셔?
병 뚜껑 올려 빨리.
이거 위에 뭐 올리셔?
리민수 안 팔찌.
아씨.
운동 같은 것도 안 하니까 살 수가 없어.
우리야 뭐 운동하니 우리가.
야 우리는 뭐 해? 우리 뭐 하는 줄 알아?
그래 우리가 뭐 하는 줄 아니? 개웃기네.
두 개만 안 그러니?
나 눕선이 사준 빵.
안 사줌 쿠폰 씀.
그게 사준 거지. <laughs> 망해서 이딴 식으로 나.
살다 살다 이딴 거 처음 봄.
이딴 네크 처음 본 살다.
김치 먹을래?
응. 너무 바빠.
아 그니까 자꾸 뭘 해야 돼 미친.
어, 어.
음. 아 유민이. 아 괜찮아.
어, 아이고 뭐. 야, 소중한 됐다니.
나 오늘 또 소중한 마라탕
소중한 됐다. <laughs> 또 올리셨어.
아, 나 진짜 바지랑 뭐 있나?
그니까.
마셨는데 왜 이런 아, 그래.
아, 존나, 아니, 링피트 하는 주문세 같아.
손 안 하니까 존나
링피트 하는 주문.
라라라라라리.
맛있겠다. 라라라라라.
커피는 어디든 있지 않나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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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강아지만, 어머머머머.
나비야, 나비야, 나비야,
쫄보쉑. 안녕.
나비야.
어, 귀여워.
안 돼.
오, flirting한다. 야, 야, 야. 대어 되냐?
어, 오우야, 오우야, 오우야.
아이씨.
어, 커요인데요? 뭐야, 너 한소발이해.
뽀삐뽀 할래, 나. 야, 니를 너무 좋아하는데.
어디만? 응?
알아? 복종하는데, 니한테?
나한테 복종해.
나한테 복종해. <laughs> 너무 크게 웃었나?
미안. 뭐 화내겠다.
그만 나댈게. 안녕. 응. 실물을 못 담네. 개푸짐함.